안녕하십니까, 분양알리미 전부장입니다. 자, 오늘 좀 부동산 투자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자 하는데요. 어, 부동산 투자할 때 이제 크게 나누자 보자면은 이제 시세 차익형과 이제 수익형 부동산으로 어, 나눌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시세 차익형으로 보면 가장 어, 활발하게 어, 되고 있는 게 이제 아파트죠. 많이들 하고 계시고 관심도 많고 하는 게 이제 주로 이제 아파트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수익형으로 보자면은 이제 상가, 그다음에 이제 오피스, 이런 업무형, 업무형에 치중돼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지식산업센터였는데, 아, 요즘에는 이제 분양가가 계속 치솟고, 어, 이런 상황 속에서 어, 수익형에서 점점 이제 시세 차익형으로 이제 지식산업센터는 이제 가고 있는, 어, 물론 이제 지역마다 좀 틀립니다. 아, 그렇게 되고 있다고 이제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좀 그거에 대해서 오늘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도록 하겠습니다. 시세 차익의 대표 주자격에 이제 아파트, 아파트는 이제 주거형이죠. 이제 누구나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은 자기 집을 갚는 게 다 꿈이죠. 그게 또 쉽지 않은, 아, 그런 상황인데요. 어, 그래서 이제 주거형으로 보면은 이제 아파트, 뭐 빌라, 그다음에 오피스텔 이렇게 있겠죠. 하지만 이제 투자성으로 본다면은 뭐 아파트 투자를 좀 많이 하시고 오피스텔에도 관심이 많은데, 어, 빌라는 이제 상대적으로 뭐 빌라에 투자를 한다 이러진 않죠. 그래서 이제 아파트나 이런 것들을 어, 상대적으로 어, 투자 자금이 좀 많이 들기 때문에 어, 내 집 마련의 차선책으로 어, 빌라를 이제 선택하는 어, 경우가 어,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파트의 빌라를 좀 보면은 빌라가 아무래도 이제 평수 단가가 굉장히 좀 저렴하죠, 아파트에 비해서. 어, 또 이제 또 관리비도 당연히 이제 저렴하겠고요. 하지만 이제 빌라는 아파트에 비해서 이제 매도가 상대적으로 좀 힘들죠. 예, 그래서 또 보안이나 이런 면에도 어, 고급 빌라 외에는 좀 상대적으로 취약하고요. 어, 주차 경우에도 아파트보다 아무래도 좀 불편한 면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대소, 어, 대세적으로 그래서 빌라가 아파트에 비해서 뭐 입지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아쉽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이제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뭐 상대적으로 좀 적은 대출 규제로 인해서 뭐 분양가 매매가 대비해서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내외로 이제 대출이 좀 가능하다. 그다음에 이제 뭐 그리고 매매와 전세 가격 차이가 크지 않아서 이제 소액 투자 및 시세 차이도 이제 기대가 좀 가능하고, 은행 금리가 낮기 때문에 높은 월세 수입이 가능해요. 하지만 요즘에 또 아시다시피 금리 인상이 굉장히 되고 있는 상황에서 어, 이런, 어, 앞으로의 전망은 좀 불투명하다 볼 수 있겠고요. 그래서 취등록세가 사 점 육 퍼센트로 다주택자의 경우 중과되는 취득세, 취등록세보다 이제 부담이, 어, 적죠. 어, 또 업무용으로 이제 주택이 아닌 업무용으로 이제 계약을 했을 시에 주택수에 당연히 이제 제외가 되고요.
그다음에 이제 청약에 대한 일 순위 자격이 이제 필요하지 않은, 어, 이런 장점이 있, 있을 거고요. 단점을 보자면 아, 아무래도 아파트 대비 큰 시세 차익을 기대하기 이제 어렵다. 그래서 이제 오피스텔은 뭐 시세 차익보다는 수익형으로 이제, 이제 보는 거고요. 그래서 안정적인 수요층이 또 부족하다 보니까 원활한 매도나 매수가 이제 어렵다. 그래서 또 근처에 또 더 경쟁력이 좋은 오피스텔이 어, 들어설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공실 발생 가능성이, 음, 증가하겠죠. 그래서 이런 거를 이제 선택을 할 때는 그래도 이제 전문가의 도움을, 어, 받으시는 거를 이제 추천을 드리고요. 그래서 이제 시세 차익형 부동산의 투-, 뭐 추-, 투자 이제 장단점을 보자면, 이제 장점으로는 입지가 좋다거나 뭐 호재가 있는 지역의 부동산을 이제 저렴하게 사서 추후 가격이 올랐을 때 이제 비싸게 팔아 이제 단기 시세 차익을, 어, 노릴 수 있다는, 어, 장점이 있고, 또 이런 레버, 레버리지를 이용해서, 어, 적은 종잣돈으로 뭐 전세를 낀다거나 아니면 대출을, 어, 일으킨다거나 뭐 임-, 매수한 다음에 또 뭐 임대를 줘서 뭐 추후 이제 또 매도해서 이제 차익을, 어, 실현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시세 차익형은 아무래도 수익형보다는, 어, 높은 수익을 좀 얻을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죠. 반면에 이제 단점을 보자면 부동산을 매수하고 보유한 상태에서 수익을 못할, 얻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그건 대출을 꼈을 경우에 매달 원금 또 이자 이렇게 나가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하우스 푸어 많이 들어보셨죠. 그런 상황이 발생해서 생활비나 이런 것들이 빡빡해질 수 있다. 더 오히려 또 이제 수익형 투자에 비해서는 시장 변동성에 따른 리스크가 더 클 수 있다, 이제 볼 수 있겠고요. 또 또 가장 큰 문제가 그거죠. 남이 사는 건 다 오르는데 내가 산 건 안 오른다. 뭐 이런 상황이 또 발생할 수 있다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또 수익형 부동산의 이제 뭐 투자 장점을 보자면은, 일단은 장단점 보기 전에 수익형으로서는 뭐 상가 있겠죠. 아마 이제 오피스가 있을 거고, 어, 지산이 있을 거고, 그런 이제 업무형에 아무래도 더 이제 치중이 돼 있습니다. 수익형은. 그래서 수익형은 뭐 모든 사람들의 이제 꿈이죠. 건물 하나 갖고 있으면서 내가 이제 따박따박 월세를 받는, 어, 그런, 어, 장점이 있겠죠. 그래서 이제 무엇보다도 현금 흐름 창출이, 어, 가능한 것이 가장 큰 장점으로서 좀 매월 뭐 근로소득 외에 임대소득이 생기기 때문에 아무래도 생활적으로 시간적으로, 어, 여유가 생길 수밖에 없겠습니다. 그래서 또 단기 시세 차익을 통한 차익형 투자와는 달리 또 장기적으로 이제 투자가 가능하다는 이런 장점이 있겠고요. 반면에 단점은 단기간에 시세 차익은 기대하기 이제, 이제 어렵다. 그래서 가격에 급하게 많이 오르거나 하지는 않는다, 이제 볼 수 있겠고, 이제 상가 같은 경우는 특히 이제 공실, 지역이나 이번 이제 특성에 따라서 이제 공실이 생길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이런 자금적인 공실이 어, 생기지 않도록 꾸준한 관리도 요구하고 선택을 잘해야 됩니다. 부동산 선택을 굉장히 잘 해야 되기 때문에 뭐 시세 차익이든 이런 수익형 부동산이든 어, 투자를 생각하실 때는 무엇보다 아무래도 이제 정보가 중요하겠죠. 그 정보를 통해서 또 자기가 또 뭐 공부도 하고 이런 것도 중요하겠지만, 이제 특히 분양 같은 경우는 이제 분양 상담사를 통해서만 이제 분양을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그 그런 면에 있어서 분양 상담사를 미리미리 좀 알아두고 어 충분히 어 장기적으로 이런 상담을 통해서 어 이런 투자에 대한 어 고려를 어 충분히 이제 하셨으면 합니다. 그것에 있어서 이제 분양알리미 전부장이 어 좋은 현장 소개시켜 드리면서 잘 안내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이렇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